고고.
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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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
와!
와!
나 지금 기분 시무룩해요. 다음 보고놀자 촬영할 때 빛나는 나라 한번 또 보고 싶어, 진짜.
맞아요, 맞아요.
어느 장면이 제일 재밌었어요?
나는 그거 깔창 깔고서 줄넘기 하는 거.
아, 나 맞아기 딱!
아, 했는데.
나는 제일 재밌었던 장면이 화장실 갔는데 그 사람이 놀로 어 하고 쓰러진다. 맞아 맞아, 그게 좀 재밌었어.
가, 갑자기 급한 일이 생각나서.
어? 아이, 잠깐 기다려요.
어른 되면은 뷰티 크리에이터 할 생각 있어요?
저요.
저요 저요 할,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저요? 저요. 우리 우리 같이 아롱 하은 해가지고 아, 뷰티 크리에이터 하려고.
아, 아 하롱 하롱 어때? 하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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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널.
하롱 하롱 해가지고 하롱 티비.
아, 해볼 생각이 없어.
근데 어,
<laughs> 저는 남자 뷰티 크리에이터는 이상하지 않을까요?
아 근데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생각해보면 남자 뷰티 크리에이터들이 거의 없어요.
근데 남자 뷰티 크리에이터가 있으면 굉장히 개성 있을 것 같아요.
조금 새로운.
초등학생 삼 학년이 이런 얘기를 야.
<laughs>
네, 여러분들 영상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고 이제 금지어 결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금지야.
아,
아, 이거 중요하지.
네, 이제 결과를 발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 많이 한 것 같아.
맨 먼저 마이린님은 세 번 금지어 위반하셨고요.
아, 얼마, 얼마 안 했네?
오.
그리고 하은님도 세 번 위반하셨습니다.
나 꼴등은 아니야. 나 꼴등은 아니야.
그리고 다롱님은 마찬가지로 세 번 위반하셨고요.
맞아.
와, 다 세 번이야, 무슨.
오, 세 번이 맞네.
아롱님은 총 네 번 걸리셨습니다.
아, 아,
아.
마지막으로 간니님은 영 번 걸리셨습니다.
한 번.
아.
와, 간니 엠씨!
엠씨, 엠씨, 엠씨.
엠씨 축하드립니다! 축하, 축하! 이제 자리를 다시 바꿨어요. 어, 그런데 여기 자리가 비어있네요?
그러게.
뭐야?
오늘 또 게스트 나오는 거 아니에요?
어롱이 언니! 우리가 끄끄다!
오늘도 게스트 있다.
게스트!
확신이야, 확신.
게스트!
진짜.
누구 나올까요, 게스트?
난 솔직히 나도 나라 누나 나왔으면 좋겠어.
나는 나라 나오면 좋겠어. 나라 언니.
아, 그런데 차경 오빠 오면 좋겠어요.
아, 역시
아롱이 언니랑 저랑 진짜 좋아했거든요.
나는 근데 빛나는 나라에서만 좀 좋지.
여자들은 남자를 좋아하네.
오늘 게스트는 나라 언니였어.
맞아. 왜냐하면 우리는 아직 마음 준비가 안 됐어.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 바로 오면 뭔가 당황스럽고 맞아, 막 그럴 것 같아요.
맞아요. 머리도 잘 안 했는데.
<laughs> 아, 조금 더 이쁘게.
맞아, 저 이쁘게 하는 분 이렇게.
네, 그러면은 이제 보고놀자 친구들과 함께 오늘 즐겁게 놀 새로운 게스트 친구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
와! 와, 여기 앉으세요.
와, 나란다!
안녕하세요. 빛나는 나라에서 나라 역을 맡은 이채윤입니다.
는
아직 밝히고 싶지 않다.
이거 장군 오빠잖아, 오빠!
나이가 어떻게 돼요?
저는 열세 살입니다.
빛나는 나라에서 나온 거랑 똑같네요.
니니 오빠보다 한 살이 더 많네요.
네.
누나라고 해요.
누나.
누나.
세윤 누나 이렇게 얘기해준다.
아, 어색해 하지 마!
나라 누나.
부담스러워할 것 같은데. <laughs>
빛나는 나라 방송 보고 평소에 좋아했나요?
아,
저 진짜 좋아요. 저는 이 보고놀자를 하기 전부터 완전 광팬이었어요.
팬이죠, 팬이죠.
진짜예요.
아, 특히 저는 이렇게 딱 허리 잡아줬을 때, 와, 진짜 너무 좋았어요.
완전 로맨틱해. 나도 그런 남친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아우, 아우.
빛나는 나라에 나오는 배우들을 실제로 봤을 때 어땠어요?
맨 처음에 만났을 땐 조금 신기했었는데 자꾸 보드, 보다 보니까 좀 친해지고 아이돌이라는 걸 잘 못 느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냥 진짜 친근한 오빠 언니 이런 것 같아요.
빛나는 나라 촬영할 때 음, 어느 정도 촬영해요?
한 시, 짧은 거는 삼십 분, 긴 거는 한 시간?
아,
오. 하루에 몇 개 찍어요?
하루에 그 일정에 나오는 대로 그냥 거의 다 찍는.
아, 진짜 힘들겠다.
아. 빛나는 나라가 인기 많을 때 어떤 느낌이 들어요?
어, 그냥 점점 막 인기가 더 많아질수록 그냥 더 기분이 좋아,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럼 길거리에서 알아보는 사람 있어요?
어, 나 그거 질문하려고 했는데.
아, 나, 나도, 나도.
어.
그냥 떡볶이집에 갔는데 사람들이 못 알아볼 줄 알고 갔는데 알아보시더라고요.
아, 맞아요. 딱 보면은
이러고 아무 말도 안 해요.
뭐 이렇게, 봐봐, 봐봐. 오빠가 막 먹고 있어. 오빠가 나랑 언니라고 쳐. 그럼 내가 먹고 있을게. 봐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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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 나라, 엄마, 빨리 사진 찍어야 돼. 이러면서.
학교에서도 이제 친구들이 빛나는 나라 얘기 많이 해요?
재밌다는 얘기하고 뭐 차경 오빠 잘생겼다 이런 <laughs> 이채연이 이뻤다 이런 얘기 많이 하고.
근데 실제로 보면 어때요? 잘생겼어요?
잘생겼어요.
성격 어때요?
성격 진짜 밝고 진짜 장난도 잘 치고.
이 오빠보다 잘생겼어요. 이 오빠보다 잘생겼어요.
이상형이에요?
이상형?
그러면 차경 오빠 같은 스타일이 좋아요? 아니면 대한 오빠 같은 스타일이 좋아요?
지금 차경 오빠랑 대한 오빠 없으니까 편하게 말.
왜냐면 편하게.
입안처럼 아주 편안하게.
일단 대한이는 일단 한 살 동생이다 보니까
어? 어, 알고 있었어, 나 알고 있었어.
동갑이네.
아, 진짜.
그러니까
나하고 동갑이네.
좀 남자같이 안 보이는데 차경 오빠는 나이가 훨씬 많으니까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그냥 외모로 봤을 때는 이미지, 이미지.
차경 오빠가 훨씬 더
<laughs> 차경 오빠랑 빛나 어, 언니는 몇 살이에요?
차경 오빠는 스물네 살이고
와.
스물네 살.
빛나 언니는 열아홉 살.
와, 나이 차가 많이 나네.
혹시 차경 오빠는 결혼 여자친구가 있나요?
야, 아직 결혼까지는 아니고 여자친구 있나요?
어, 여자친구 있나요?
여자친구는 없어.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그런 거 알아요?
어, 어, 다행이다.
빛나 언니는요? 남자친구 있어요?
없어요. 어, 다 없네요.
그런 걸 얘기해주진 않겠죠.
다행이네요.
빛나는 나라 캐릭터 중에 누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어, 언니가 훨씬 더 좋아요.
저도
제일 좋아요,
나도
언니가.
제일.
빛나! 가 아니라 나라! 아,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잘못.
빛나를, 빛나를 빛나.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아, 잘못했어.
아, 빛나.
잘못했다고요.
빛나를.
평소에 보고놀자 본 적 있어요? 이렇게 장난감 들고 이렇게 신비 아파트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아. 안 좋다고요. 아, 이게 뭐냐고. 이게 왜 무게냐고요. 이거 말이 안 돼. 던질게요. 끝.
어? 어? 어?
<laughs> 진짜 재밌었어요.
어땠어요, 그 영상?
<laughs> 하은이가.
야.
만약에 빛나는 나라에 여기 보고놀자 멤버들 중에 한 명만 데려갈 수 있다면 누구를 선택할 건가요?
다는 안 돼요, 다는.
다는 안 돼요.
난 잘 어울리는 건 간니
딱 한 명만.
한 명, 한 명.
언니.
아니다, 두 명. 일단 여자는
아, 나 지금 알게요.
여자, 과연 세 명 중에 누가 될까요?
하은이?
아, 하은이.
어, 남자 중에.
남자 중에서 응.
남자 중에서는 마이린?
우리 우리 왜 이렇게 잘 뽑히는 걸까, 오빠?
오, 우리 둘이 저 아니 우리는 이거 전에도 그 어 혜린 언니가
혜인 언니가.
우리 왜 이렇게?
이렇게 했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제 채윤 양과의 이야기를 여기서 마치고 채윤 양이 여러분들과 같이 게임하는 메인 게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예요 오늘?
게임하러 가겠습니다.
가자!
고고!
가자! 가자! 가자!
이제 여러분들이 하실 게임은 빛나는 눈썰미라는 게임입니다.
어, 눈썰미?
눈썰미?
지금부터 채윤 양이 특정 단어와 관련된 그림을 그릴 건데요. 네, 여러분들의 빛나는 눈썰미로 채윤 양이 어떤 그림을 그리는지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거 눈 똑바로 떠야 돼, 이거.
그럼 이제 빛나는 눈썰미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어, 뭐야? 얼굴 같은데? 왠지 알 아니야? 알?
아롱 얼굴.
다롱!
마이린.
아니야?
아, 마이린, 마이린.
다롱! 다롱!
사치즈 계란!
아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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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롱.
간니, 간니.
어, 노래 부르는 알.
채윤 양 힌트, 글자 수 힌트 드리겠습니다.
글자 힌트?
뭘 얘기하고 있는 거야?
제발 제발 하나 크게 뜨고.
어?
어?
아롱! 알쏭달쏭.
아!
예!
알쏭달쏭?
어떻게 봤어, 알쏭달쏭?
아, 알쏭달쏭. 아리송을 부르고 달도 노래 부른다. 알쏭달쏭.
아.
아.
야, 우리 이번에 끝까지 그린 거 본 다음에 하자.
뭐야? 뭘 그리는 거지? 어, 저것은 분명.
간니, 간니, 간니. 개죽음. <laughs> 죽은 것 같아, 걔가. 간니, 간니.
아롱.
간니. 미온개.
아롱. 미운개?
아, 저거 똑바로 맞아?
아롱.
아롱.
물 안개.
정답.
예!
불타는 열정.
불타오르네. 콧물 아니야 저거? 콧물. 아, 이건 진짜.
초크.
간니, 간니, 간니. 초코우유. 정답.
와! 초에코 우유.
아.
아, 이거 약간 아재 개그가 있는.
더. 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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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니. 간니. 파다.
파다, 파다, 파다. 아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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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롱.
아롱.
파도?
아롱. 정답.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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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땡.
<laughs> 왜 내가
아롱, 코너킥. 와, 코너킥 맞아.
찍었는데 맞았어.
어떤 거?
아, 여기 코너킥이구나. 그래서.
아.
코너의 킥, 코너.
바나나 세 개.
간니. 간니. 편지지.
편점. 아! 마린! 편의점.
정답.
아, 뭐라고, 뭐라고?
아니, 편의점. 편점 있잖아, 여기 점.
아, 진짜 할 수 있어.
포, 피읍, 키읍, 이응, 시옷. 아니네. 포크레알? 아, 아, 아! 어, 마이린, 마이린! 포크레인!
정답.
예!
아.
아, 비가 와서 레인.
네, 마이린님이 현재 세 문제로 일 등 하셔서 최종 우승자는 마이린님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이제 게임 끝났는데 저희 뭐 하나요?
이번 메인 게임 마이린님이 우승하셔서 저희 제작진과 채윤 양이 특별히 준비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우와!
오! 우와!
뭐야 이거? 와, 뭐야?
펴봐봐, 열어봐봐.
열어봐봐. 열어봐.
아, 나, 나 안 가지.
괜찮아.
우와.
치링 치링 치리링.
네, 우승하신 마이린님께는 신비한 힘이 담긴 셀카봉을 저희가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신비한. 신비한.
오늘 게임 같이 했는데 어땠어요? 진짜 재밌었어요. 앞으로도 빛나는 나라 재밌게 봐줄 거죠? <laughs>
네.
당연하죠.
맞아요.
네, 먼 길 와주신 채윤 양께 저희가 특별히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럴 줄 알았어.
그럴 줄 알았어. 아이, 뭐야.
자, 저는 주도록 할게요.
와.
빛나는 나라에서 화장을 해주시며 열연해주시는 채윤 양을 위해 저희가 피부 보호를 위해 클렌저와 화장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금지어 미션에서 꼴찌를 하신 아롱님께는 저희가 벌칙을 드릴 건데요.
다롱이 아니라 아롱.
네, 이번에 아롱 양이 받을 벌칙은 클렌저로 화장을 다 지우고 맨 얼굴로 엔딩하기입니다. 채윤 양이 지금 클렌저를 손에 들고 있는데요. 그 클렌저로 화장을 지우고 세수를 한 후에 맨 얼굴로 엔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발라줘요. 네. 눈 빼고 다.
네, 네, 잠깐만 내볼게 언니.
나? 세게 해, 세게. 아, 봐봐, 봐.
벌칙은 이렇게 고통받아야지.
조금씩 잘 나온다. 웃겨.
거울 보고 싶어요.
나중에 보건의자를 봐. <laughs>
난 봐봐, 아롱아. <laughs> 잘생긴 것 같은데?
그거 이거 바르니까 남자 같아.
됐어요? 씻어, 씻어. 씻어요?
아, 음 하고 있으면 돼 물속에서.
됐어, 됐어, 됐어.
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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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지워.
엽둬야지 이렇게.
오, 완전 깨끗해.
<laughs> 너무 생겼다.
오!
야, 뭐야. 완전 진하게 칠해야 됐었어.
아, 언니 좋겠다.
쑥 담가봐, 쑥.
나도 할래.
쑥.
뭐.
다 안 지워졌지?
아, 다 지워졌어.
나도 한번 해볼래, 나도.
나, 아, 나.
다 지워졌어.
나도 해볼래요.
진심이에요?
아, 근데 나 혼자 하고.
난 집에서 하고 싶어. 아, 이런 느낌이구나.
아! 아!
나 한번 해볼래.
아! 아파, 아파, 아파.
나도 한번 해볼래.
나? 음, 하지 마.
카메라 보여주고.
아롱다롱.
<laughs> 나도 한번 해볼래.
나 한번
아, 이거 뭐.
저 헤어밴드.
해볼래.
아, 나 오늘 여기 사진 찍.
나도 해줄게.
앞으로 말해.
볼만해.
오빠는 그냥 달라지지가 않아.
그냥 성인으로 변한 수염 남자, 수염 남자.
원래, 원래.
지금 어, 벌칙을 이렇게 저만 받는 건데 지금 크리에이터들이랑 언니들이 다 발랐거든요.
오케이.
이게 되게 씻었더니 굉장히 부드러워요.
듯한. 바르니까 뭔가 건강해지는 느낌?
지금 다 크리에이터들 분들이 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저만 안 하고 있어서 저 벌칙 안 받은 것 같아요.
맞아, 언니는 이거 우리가 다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맞아. 오늘 이제 빛나는 나라도 재미있게 보고 채윤이 언니하고도 같이 재미있게 게임도 하고 <laughs> 이렇게 얼굴에 이렇게 크림도 바르고 그래서 오늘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또 발라도.
다음에도 이렇게 재밌게 놀았으면 좋겠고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